안녕하세요 여러분, 쿠키문학의 알짱쌤이에요. 지난 두 강의 동안 청산별곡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다른 작품보다는 좀 길어서 힘들죠. 그래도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여러분은 잘 따라오고 있으리라 믿어요. 자, 그럼 오늘은 청산별곡의 마지막 두 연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우리 칠 년부터 살펴보면 되죠. 가다가 가다가 들어오라, 애정지 가다가 들어오라. 자, 가다가 가다가 듣노라, 외딴 부엌을 지나가다가 듣노라. 자, 가다가 가다가는요, 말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시적 화자가 어디를 가다가 들어오라, 무슨 소리를 들었나 봐요. 자, 어디를 가다가 들었을까? 애정지 가다가 들어오라. 자, 애정지는 외딴 부엌인데요. 저희 할머니께서 살아계셨을 때 부엌을 부엌이라고 안 하시고 정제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남부지방 방언에 중세국어의 흔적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는데 정지의 흔적이 방언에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애정지는 뭐다? 그렇죠. 외딴 부엌이 되겠어요. 화자는 부엌을 지나가다가 어떤 소리를 들었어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사삼이 짐대에 올라셔 해금을 혁어를 들어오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슴이, 사삼이는 사슴이 이렇게 돼요. 짐대에는 장대에, 오라셔는 올라가서 이렇게 해석되는데 그럼 사슴이 장대에 올라갔다는 거네요. 자, 뒷부분까지 살펴보고 다시 설명할게요. 해금을 혁어를. 자, 해금을 혀다는 해금을 켜다예요. 그러니까 사슴이 장대에 올라가서 해금을 켜는 것을 자, 들어오라, 듣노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근데요, 사슴이 장대에 올라가고 거기에다가 해금을 연주한다는데 이게 가능한 일이에요? 불가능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시적 화자는 이렇게 불가능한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기적을 바라는 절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이 부분은요, 또 다르게 해석을 하기도 하는데요. 산대놀이를 하는 광대 중에서 사슴으로 분장한 사람이 장대에 올라가서 해금을 연주하는 모습을 나타낸 표현으로 해석하기도 해요. 이게 조금 더 현실적이죠. 자, 마지막 팔 연을 볼게요. 가다니 배부른 독이. 자, 가다니, 이건 가더니. 아까 칠 연에서 화자가 어디 가고 있다고 했죠? 그렇죠, 맞아요. 외딴 부엌에 가고 있다고 했죠. 자, 거기에 가더니 배부른 독이. 자, 배가 불룩한 장독대가 있죠? 그 독에 설진, 설진은 농도가 짙은으로 보면 되고요. 강수를 비조라. 자, 강수는요, 강한 술이에요.
강한 술을 빚는구나. 그러니까 배가 불룩한 요렇게 그 술독에요, 강한 술을 빚고 있나 봐요. 자, 조롱꽃 누룩이 매와 잡사와니 내 어찌하리꼬. 자, 이 부분을 볼게요. 자, 조롱꽃 누룩이, 조롱꽃 모양의 누룩이 이렇게 해서 하는데 우리가 술을 빚으려면 누룩이 필요해요. 근데 이러한 누룩이 매와, 자, 매워서, 자, 조롱꽃 모양인 누룩의 향이 엄청 매운가 봐요. 이 누룩의 향이 잡사와니, 자, 잡으니 이렇게 해석하는데, 자, 근데 누룩 향이 누구를 붙잡겠어요? 그치, 삶이 괴롭고 외로운 시적 화자를 이렇게 붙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적 화자가 이렇게 얘기해요. 내 어찌하리꼬, 낸들 어찌하리요. 자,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야? 강한 술을 안 먹고 어찌하겠는가? 다시 이 말은 그렇지, 나는 술을 안 먹을 수가 없다, 이런 말이겠죠. 결국 시적 화자는 술을 통해 고뇌를 해소하려고 해요. 자, 이 노래의 시적 화자는 현실적인 고통 속에서 존재를 하고 있고요. 청산과 바다라는 이상향을 추구하지만 결국 이상향에 이르지 못한 채 이상향을 그리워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이 작품은 또 특징이 하나 있는데 대칭구조를 이루고 있다는 것이에요. 자세히 살펴보면은 일 연하고 육 연의 이상향에 대한 동경 내용, 또 이 연과 오 연인 삶의 고독과 비애의 내용, 삼 연과 칠 연은 현실에 대한 미련과 고독의 내용, 사 연과 팔 연은 삶의 고독과 고뇌의 내용이 대응관계를 이루고 있어요. 이런 거를 봤을 때 이 노래는 구비전승 과정 또는 기록하는 과정에서 오 연과 육 연의 순서가 바뀌었을 것이라고 보는 견해가 많아요. 그리고 시적 화자를 누구로 보느냐에 따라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지만 대체로 내우외환에 시달리며 산이나 바다를 찾아 외롭게 사는 민중의 애달픈 심정과 삶에 대한 비애를 읊은 노래로 볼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는 세 강의에 걸쳐서 청산별곡을 살펴봤어요. 청산별곡은 제가 강조를 하지 않아도 정말 중요한 작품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잘 정리해 놓으셔야 하는 거 아시죠? 자, 다음 시간에는 동동이라는 작품을 살펴볼게요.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